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전문가에게 솔루션을 제공하는 네오툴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유용한 제품, KESCO 물산에서 만든 다이스 가방인데요. 저희 이제 네오툴이 사실은 전기 작업하시는 분들한테 특화되어 있는 업체잖아요. 압착기, 그 다음에 케이블 stripper, 전동 stripper, 요즘 뭐 인기 흥행몰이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 주로 제품을 어떤 취지에서 설명을 하냐면 얼마만큼 현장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느냐, 이런 것을 착안을 하거든요. 아무리 좋은 공구라도 사용 방법이 힘들거나 작업자가 그것 때문에 불편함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힘들겠죠. 근데 오늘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작업에 특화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제품의 크기는 십육 센티미터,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렇게 한 손에 들기가 편합니다. 자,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느냐, 다이스가 들어있습니다. 지퍼를 닫으면 빠지지 않습니다. 바깥에는 이렇게 굉장히 고급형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작업자 차원에서 어떻게 하면 압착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지, 왜 필요할까요? 자, 첫 번째, 이렇게 큰 가방을요 현장에 들고 다니기가 엄청 힘듭니다. 이 압착기가 보통 한 육 점 오에서 칠 킬로그램 나오거든요. 이것까지 다 합치고 다이스까지 포함하면 거의 십 킬로그램가 넘는데요. 이동하다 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단말을 처리하는 곳이 한 군데만 집중되어 있지 않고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그러죠. 그럴 때마다 이 가방을 들고 다닐 수밖에 없거든요. 왜? 이것만 가지고 가면 안 되거든요. 알맹이도 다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. 그렇게 되기 때문에 가방을 둘 수밖에 없는데, 예를 들어서 터미널을 한 이십 개를 압착을 하는데 오십 스퀘어, 백오십 스퀘어, 삼백 스퀘어가 있는데, 그런다고 이거 가방을 통째로 다 막 들고 다니면 너무 버겁잖아요. 그럴 때 무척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자, 한 손에는 압착기를 들고 이렇게 가방만 들고 이동을 하시면 가서 터미널 규격에 맞게 교체하시면 됩니다. 그것 때문에 사실 이 가방을 들고 다니거든요. 우리가 작업하는데 압착하는 시간은 얼마 안 걸려요. 거기에 이동하고 준비하는데 대개 시간이 절약이 된답니다. 십이 톤 다이스도 사용할 수가 있겠고, 이 가방은 그 다음에 육 톤용 다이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다이스 가방이 있으면 작업이 편리하겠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정말 짧은 콘텐츠를 제작했는데요. 엔지니어 입장에서 이 제품을 만들고 출시하게 되었다. 되게 편리하거든요. 가지고 다니면. 직접 해보시면 비용도 비싸지 않고 여러분들 작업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솔루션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안녕!